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금사어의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우쿠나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의 두 가지 필체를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알파벳 표기도 이렇게 잘 봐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이 한자의 표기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우가 이렇게 써집니다. 이렇게 우가 이렇게 써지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위쪽에가 이렇게 우가 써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필기체에서는 여기가 됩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 쿠가 이제 여기까지가 이렇게 쿠로 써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이 내려와 있는 여기 표기까지 해줘야 이렇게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가 되겠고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표기가 읽으면은 예, 쿠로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 이제 작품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써져 있는데 글자체를 이제 구현해다 보면은 여기 가운데쯤에 있는 여기 점이 써지지가 않습니다. 현대의 필체로는 여기가 써지지가 않는데 아무튼 좀 글자를 조합을 해서 이 점을 찍어서 이 작품에 있는 필체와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점이 있는 점 하나가 있는 여기 표기가 이렇게 해서 나 아래쪽에 이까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와 이까지 이렇게 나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서는 이제 이렇게 나가 되고 아래쪽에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쿠나이를 우쿠네를 이렇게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흠정청한 이 대음자식을 공부하면서 한자에 대비되는 이 만주 문자의 음가를 좀 알 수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만주 문자가 어려울 경우에는 한자를 그 발음을 보고 추측을 해서 알파벳의 음가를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훨씬 더 공부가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본래의 문자를 알고 알파벳의 음가를 공부하고 또 한자의 그 음가를 공부하게 되면은 이 만주 문자가 훨씬 더 쉽고 또 작품이 또 쉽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실담자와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만주 문자가 표기도 어렵고 또 출판하려 그러면은 또 이 글자가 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쓰는 세로로 표기가 되다 보니까 지면을 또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글자를 눕혀가지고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글자를 만주 문자를 빼버리고 이렇게 알파벳 표기만 써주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알파벳 표기만 보고 이 글자의 형태라든지 한자의 그 음가를 추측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단일하게 단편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원전 그대로 공부하면서 이 원전에 빠져 있는 알파벳 표기를 병기해 줌으로 해서 이 만주 문자와 이 알파벳 표기, 또 거기 나와 있는 한자의 그 음가의 표기까지 공부를 하면은 우리가 훨씬 더 만주 문자를 심도 있게 공부를 하고 학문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작품의 이제 여기 왼쪽 부분에가 여기 아래쪽에 있는 두 구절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오고 내지만 우쿠나이를 이렇게 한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 권일작, 이 금사의 권일에 보면은 이렇게 오고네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다고 되어 있는 것이고요. 우쿠나이를 이제 한자로 이렇게 표기하느냐, 또 뭐 이렇게 표기하나, 또 이렇게 표기하나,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무해이, 그래서 그로 인하여 뭐 뜻은 따로 풀이한 건 없고 단계자 면호됐습니다. 단지 이렇게 글자에 그걸 바꿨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조의 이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이름인 경조의 이름이 우쿠나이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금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사의 본기 제1을 보면은 4페이지와 6페이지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조휘 오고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조의 이름이 오고네이고 오고네가 이제 우쿠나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조의 희는 우쿠나이고 이 익경조 영렬 해환 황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휘호는 이렇게 이 경조의 휘호는 이렇게 영렬 해환 황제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금사를 좀 읽으면서 또 거기 금사에 나와 있는 그 단어들을 또 이렇게 만주 문자로 또 보다 보면은 이 금나라의 그 역사가 좀 더 친숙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